지금 저 고구마 줄기 깻잎에도 다 적용을 다 해놨거든요. 저기 내려가면은
아, 예, 예. 저기도 씨플랜트티로 하신 거예요?
다 우리 농장에는 다 쳤어요.
아, 예, 예.
전체적으로.
어이구, 사과 한 그루에서도 수확을 여러 번 할 정도면은, 여기 좀 떨어진 것도 있네요.
이거는 지가 떨어지는 기고. <clears throat> 이제 지금 내가 실험을 하고 있거든, 올해.
아, 예,
이 호박도 잎이 깨끗하고, 상치, 저 밑에 상치 여러 가지 있잖아, 그죠?
예. 예, 예, 예.
상치, 깻잎,
어휴, 많이 하셨네.
여기 고구마, 요 대추
아,
깨끗해 지금.
예. 이거 대추 많이 열렸네요. 그렇죠. 이파리를 보면은 건강한 걸 알 수 있어요.
예, 그건 대추는 이파리 자체가 다 두꺼우면 좋은 거예요.
예.
저 상치도 한번 보세요. 지금 비가 그렇게 때리 맞아도 저렇게 돼 있고,
예, 예. 비가 많이 왔었나 봐요?
TV 중앙방송에
예.
물 담은 데가 이 동네 아닙니까?
아, 그래요?
예. 이 깻잎도 이 적용을 해가지고 지금 친지가 한 15일 됐어요. 근데 병이 없어.
아, 예. 아, 깨끗하네요.
다 보름 됐는데 깨끗하. 에이.
예.
그 상치도 그렇고
아유, 깨끗하네요, 진짜.
이게 전부 다 노크에 들어가요. 노크에.
예.
예.
전에도 계속 유기농으로 재배하신 거예요?
예, 유기농을 했는데 옛날에는 농사대박 그걸 했는데 그게 또 안 맞더라고.
예. 예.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이번에 또 바꿨지.
아, 뭐, 아, 좀 내성이 생겼나 보네요?
맛이 좋아.
아,
일단은 요걸 바꾸고 나니까
아.
물로 내리는 게 없고,
아유, 뭐 깨끗하네, 진짜 뭐, 전체적으로.
물로 내리는 게 없어.
예.
예. 이게 호박잎이 이거는 매일 따라 나간다고.
아유,
남들이 와가지고 풀농사를 일으키지 놓으면 욕하겠죠. 근데 풀이하고 이 서로 자연하고 상생을 해야 감도 좋아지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예.
이 풀꽃 속에도 이 상추가 자라는데 뭐.
이건 따로 심은 게 아니고 지가 자란 건가 보네요.
예, 자라는 거.
<laughs>
그는 뺐다 꾸인이 많이 돌아왔어, 지금.
예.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꾸있는 게, 이 지금 이렇게 돌아오고 있는 거야.
예, 예. 아, 자기가 회복하고 있는 거네요?
예. 잎이 엄청 늘잖아, 지금.
그래, 엄청 크네요, 이게. 두껍고.
두껍고, 잎이 늘고, 병이 없고, 이런 놈은 우박을 맞아기고,
예. 아, 예.
우박.
예.
근데 우박을 맞아도 지가 자생을 하는가, 흠집이 없어.
그쵸. 어느 정도 방어 능력도 키워주니까 하나같이 다 깨끗하네요, 확실히. 아무렇게나 찍어도 뭐 편집할 것도 없네요, 이걸. <laughs> 아유.
자, 이파리 입장을 찍어 놓고, 다른데 이 약을 친 거하고 안 친 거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예.
가서.